네, 근데 부산에서 대구 금방 오네요. 진짜 금방 와. 1시간 좁게 걸린 것 같아요. 1시간 반? 예, 금방이네 대구. 1시간 반이면은 일하러도 올 수 있는 거리인데 대구. 예, 그렇게 와보니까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. 멀지가 않아. 야, 이상하네. 하긴 구미도 금방 오니까 청도는 뭐 잘 저기 하지만, 야, 대구도 뭐 금방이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
여기 뭐 거제도보다 훨씬 가깝네, 와본게. <laughs> 아무튼 대구 정말로 오랜만에 왔습니다. 옛날에 2007, 8년도? 예, 그때쯤에 대구에 신축공사 아파트 몇 개 했었어요. 근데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거 말고도 또 뭐 했는데, 그 한번 또 상용이 형하고도 대구 왔었고, 아무튼 멀지가 않아요 대구. 예, 그거를 잠시 잊고 있었네요. 그때도 대구 출퇴근을 했으니까 일 마치고, 예, 부산에서 출퇴근했어요 대구 그때. 그러고 보니까 그 거제도 통영 가는 것보다 이게 훨씬 가깝네 대구가. 야, 이 대구 일 좀 하러 와야 되나?
교통정보를
<laughs> 아무튼 대구 추울 줄 알았는데, 아, 여기도 부산처럼 춥지가 않네요 별로. 예, 오늘만 그런 건가? 예, 아무튼 별로 안 추워요 대구. 예, 부산도 별로 안 추워요 사실. 저는 굉장히 추울 줄 알았는데 대구 옛날에 일하러 와서 추웠던 기억이 있는데, 예.
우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. 약 400m 앞 우회전입니다.
근데 따뜻하네요 대구도. 오늘 추운 날인데도 따뜻해요 여기도. <laughs> 아무튼 부산으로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.
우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